안녕하세요, 안경멘토입니다. 더운 여름날 여러분 건강하게 잘 계시죠? 오늘은 라식 수술을 하셨는데 어, 수술 전과 달리 수술하고 나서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시력이 많이 떨어졌는데 본인이 속상해서 콘택트 렌즈도 안 맞추고 안경도 못 맞추고 계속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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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다가 결국 엄청난 시력 변화 끝에 안경을 맞추셨던 분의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통 수술이라고 한다면 어떤 기능적인 문제가 생겨서 수술을 통해서 어, 상당한 개선을 어, 결과를 예상을 하고 하지 않습니까? 어, 라식이나 라식 수술을 하게 될 때는 어, 의료진으로부터 많은 다양한 검사를 하고 진행을, 그렇게 수술을 하고 나서 우리는 교정 시력이 아주 잘 나오게 환하고 밝게 보이는 것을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어, 이 고객님은 수술을 하신 지 지금 삼 년에 사 년 정도 지나셨는데 본인이 좀 더 침침해지고 있다, 어, 좀 흐려지고 있는 것 같다 라고 계속 느끼셨대요. 그런데 비싼 돈을 들여서 큰 용기를 내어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안경을 맞추고 싶어도 어, 마음이 허락하지 않은 그런 상태, 어, 눈은 피로를 하고 있지만은 이 마음이 허락을 안 해주는 그런 일 때문에 일 년, 또 이 년, 삼 년, 사 년까지 참고 참고 참으셨다고 합니다. 어, 그 사이에 병원 가봐서 왜 내가 자꾸 침침해집니까? 시력이 왜 떨어집니까? 라고 물어봤지만, 어, 큰 뭐 답변은 없었다고 하고, 어, 자연적으로 눈의 사용이 많다 보니 컴퓨터, 스마트폰을 많이 바라보다 보니 누구나 그럴 수 있다. 어, 이런 답변이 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팅을 하고 상담을 하고 시력 검사를 정밀 시력 분석기를 통해서 체크를 해본 결과, 어, 맨눈 시력이 영 점 일도 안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뭐, 어, 업무를 보던 미팅을 하던 누구를 만날 때도 항상 눈을 찡그리고 초점 맞추느라고 이러다 보니까 인상 좀 펴라, 왜 이렇게 기분 나쁘게 얼굴 찡그리고 다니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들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 맘을 먹고 시력 검사를 한 후에 안경을 이렇게 맞췄습니다. 그런데 안경을 맞추고 보니 이 도수가 일반 도수가 아닌 고도근시였었어요. 이 고도근시 안경을 맞출 때는 몇 가지 잘 맞추는 요령이 있는데 그것도 제가 잠깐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어, 사람 얼굴을 두 분을 그려놨어요.
그림은 제가 그렸습니다. 그런데 여기 안경이 요즘에 유행하는 하금테, 이거를 이렇게 큰 사이즈를 쓰다 보니 어떤 일이 발생되냐면은, 처음에 이걸 원하셨는데 제가 고객님께 추천을 드렸어요. 이렇게 안경 렌즈가 가운데는 얇고 바깥쪽으로 가면 갈수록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너무 안경알이 크게 되면은 이 가운데 쪽으로는 이 정도까지는 두께가 크게 두껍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잘 사용하지 않는 범위, 이 바깥쪽 범위에서 안경 렌즈가 이렇게 두껍게, 두껍게 나와서 굴절현상, 안경 파워링이라고도 불리더라고요. 눈이 좀 작아 보이는 현상이 늘어나고 무게도 증가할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 얼굴형에 잘 맞으면서 사이즈도 어 약간 여유있게 좋은 이런 형태 어떠세요? 눈의 한가운데를 기점으로 좌우 상하가 너무 치우치지 않게 돼 있어서 안경 렌즈 두께가 가운데를 기점으로 너무 바깥쪽으로 너무 나가지 않도록 이 정도 범위에서 잘라주다 보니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안경 렌즈 두께가 얇게 가공이 되었고, 착용을 하게 됐을 때도 눈의 크기 변화도 많이 생기지 않도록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같은 도수의 렌즈라도 어떤 방식의 안경 렌즈를 썼냐에 따라서 눈의 크기, 여기 피부가 좀 잘려 보이는 현상, 얼굴 잘려 보이는 현상이 매우 적도록 완성을 할 수가 있는 기술과 광학 결과물이 렌즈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어, 라식이나 라섹을 하고 나서 어, 시력 변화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은 실제로 더 많은 시간을 스마트폰 또는 티비 또는 이제 피피티 또는 밝은 조명 아래에서 뭔가를 업무를 많이 하시게 된다면 음, 감히 추천을 드리는데요. 시력보호 보안경을 꼭 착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햇볕에 나가게 되면 자외선 차단이 잘 되는 시력보호용 선글라스를 꼭 사용을 하세요. 이 영상을 보시고는 어, 보안경이나 선글라스를 하나 더 판매하려고 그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도 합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눈은 수술 전보다 더 많은 사용을 계속 하고 있고, 아침부터 밤늦게까지요. 그렇게 하고 있고, 어, 휴식 시간은 줄어들면서 눈의 건강 상태는 계속, 어, 좋게 간다기보다도 피곤이 더 많이 쌓일 겁니다. 그렇게 될 때 도수가 없다 하더라도 눈앞에서 조명 또는 블루 라이트, 또는 스마트폰에서 오게 되는 밝은 광선을 적절하게 차단, 보호해준다면 시력의 변화는 점점점 줄어들 거고요. 눈의 피로도 줄어들면서 백내장과 같은 안질환에도 쉽게 노출이 안 될 겁니다. 그 모든 것들이 이 영상을 보는 보안경을 쓰시는 분, 바로 여러분의 것이 될 겁니다. 제 시력도 소중하지만 여기를 찾아주시는, 아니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의 시력도 소중하니까 어, 이런 방법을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음, 라식이나 라섹 또는 백내장과 같은, 어, 수술을 한다 하더라도 소중한 시력 관리를 위해 보안경을 착용하시거나 또는, 어, 정기적으로 꼭 안경을 안 맞춰도 됩니다. 어, 정기적으로 시력 검사를 통해서 나의 시력이 어느 정도로 변하고 있는지, 그대로 가고 있는지, 좀 더 좋아지고 있는지를 알아가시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아, 좋아요, 어, 많은 힘이 됩니다. 어, 또는 이런 영상을 올렸으면 좋겠다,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적어주세요. 댓글로 적으시면은 저희가 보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시력적인 불편, 시력적인 정보를 앞으로 좋은 퀄리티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경멘토였습니다.